애니메 어드벤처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만 난이도는 개 그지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올리는 영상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우리 뉴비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시청자분들의 요청으로 한번 해보게 됐는데 제가 설명드려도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tier표 말씀도 많이 있는 걸로 아는데 tier표 설명드리기보단 뉴비분들이 얻기 좋은 캐릭터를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추천할 캐릭은 댓글에 적어놓겠습니다. 자 그럼 뉴비 가이드 설명해보러 출발해보죠. 일단 다이아 얻는 법부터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전 영상에서도 말씀했지만 무한섬만큼 뉴비 친화적인 건 없습니다. 난이도는 진짜 발가락으로 깨매도 깰 정도이며 보상은 한 번 깰 때마다 백오십 다이아를 주는 아주 효자 같은 모드입니다. 그리고 깰 때마다 옆에 토큰과 캡슐도 주니 꼭 해보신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이거는 뉴비분들도 알겠지만 퀘스트를 깨서 다이아를 얻으시면 됩니다. 그중 스토리를 먼저 깨야 합니다. 스토리를 해야지 챌린지 또는 미션 같은 걸 쉽게 깰 수 있으며 이런 무한모드 퀘스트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무한모드는 오십 웨이브를 갈 때마다 천 다이아를 넘게 줍니다. 아 참고로 일 퀘는 하루에 한 번씩 열립니다. 아무튼 퀘스트를 깨서 다이아를 얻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음은 에이에프케이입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다이아를 주는데 잘 때 오토 키고 자면 그만큼 맞돌이가 따로 없으며 할 거 없으시거나 자실 때 키고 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다음은 댓글에 캐릭터들은 어떻게 진화시키는지에 대한 댓글이 너무 많아 일단 열매 얻는 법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물 옆에 있는 상점으로 가면 이렇게 경험치들을 팔지만 재료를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몇 시간에 한 번씩 열매를 골드로 살 수 있습니다. 골드가 많으시다면 꼭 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두 번째는 삼십 분에 한 번씩 열리는 챌린지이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토리를 다 깨야지 편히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보상은 열매와 다이아 또는 토큰을 주며 삼십 분에 한 번씩 할 수 있습니다. 뉴비분들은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다음은 뽑기 중에 이 노란색 다이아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물어들 보시는데 일단 뽑기에 들어가 옆에 보석을 클릭해준 뒤 금액 선택해서 자신이 뽑을 만큼 다이아를 노란색 다이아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레거시 뽑기는 신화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다음. 다음은 레벨 이정표인데요. 오 레벨씩 오를 때마다 다이아와 토큰을 줍니다. 백 레벨을 가면 Divine Wish를 주며 아주 맞돌이가 따로 없습니다. 레벨업을 많이 하시고 받으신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우리가 보통 아인즈나 특정 캐릭터들을 진화시킬 때 재료를 모을 때가 더럽게 짝이 없는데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 누워있는 애한테 말을 걸면 이렇게 미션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자신이 해야 하는 미션만 수락하시고 하면 더 빠르게 진화재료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편한 시스템이죠. 앞으로 진화재료를 모으실 때 미션 받고 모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다음은 캐릭터 추천인데 댓글에 적어드린다고는 했지만 제가 있는 캐들 중 꼭 뽑아야 되는 캐릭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 보시고 뽑으시면 됩니다. 자 가시죠.
Whenever our eyes meet, you know you lead me in a trance. It means everything to me, looking down below. The one I seek to find, no matter where you might go. Remember, you'll be on my mind.
Always watching over me, somehow you make me feel invincible. Power to my soul, yup. I'm at easy things that used to bother me, cause your existence just lights me up, yup. You always got my back, and of course I got your back. Don't you worry about that now. It's been a good day, good night. It's gonna be a good day, good night.
Within the inner heart Plead for you to talk to me. I wanna hear all the good and bad and your stories you have. As I drift across the sky, the hour hand turns high. So good night. Let me sing a lullaby, love. I'll be singing, baby.
제가 보여주는 추천 캐는 여기까지이며 나머지 캐릭은 댓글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크리스마스 모드 쉽게 깨는 법과 사카모토 모드 쉽게 깨는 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들 번들 사서 unique 꼭 얻겠습니다.
One day in the night, let me paint the view, color time with my light. For every moment shared with you, not out in the day, but never fully gone. Go.